복숭아만 준 것뿐이죠.
결의를 되찾아 나의 의지를 완성시키겠다.
내가 지켜낸 거야? 바스라져 버렸네? <laughs> 이 정도는 금방 처리할 수 있다니까요. 다음 무대는 더 대단할 거야. 기대해줘. 해냈어요. 실력의 차이일 뿐.
정직하게 보답하겠습니다. <laughs> 전서구가 때맞춰 도착했네요.
상 앞에 예의를 갖추세요.
승리의 기쁨에 경계를 늦추지 말도록.
하하하, 한건 해결!
굳건한 믿음은 어디에서나 통하는 법.
아기 쿠키야, 우리가 이겼어.